자본주의 국가에 살면서 자본주의를 모르면은 계속 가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본주의가 굉장히 어려운 것도 아니거든요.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두 가지 주의가 있습니다. 공산주의와 자본주의. 그런데 공산주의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별로 살고 싶지 않은 세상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자본주의 세상에 살게 됩니다. 이 자본주의 세상에 살아가면서 자본주의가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면 당연히 이 자본주의에서 좀 뒤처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자본주의라는 것이 알고 보면 굉장히 간단한데요. 오늘은 이 자본주의에 대해서 부동산에 한번 접목시켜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우리가 이제 재테크 채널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하는 부동산이 주로 다루는 주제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한번 문제를 좀 풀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10년은 부동산 양극화의 시대인데요. 제가 자주 얘기를 하고 있죠. 부동산이 양극화가 될 것이다. 그래서 잘 되는 데는 잘 될 것이고 잘 안 되는 데는 더 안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동산 양극화에 대해서도 모르면은 계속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 양극화가 공부하기 전에는 그냥 비싼 집, 좋은 집, 강남 좋은 집 누가 몰라요? 돈이 없어서 못 가는 거죠. 이렇게 보는 거고요. 우리가 공부를 하고 나면은 이걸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 바뀔 겁니다. 최근에 이제 부동산 트렌드가 조금 바뀌었죠. 예전과는 완전히 조금 달라졌는데요. 예전에는 저런 양극화 시대가 아니라 오르면 다 오르고 떨어지면 다 떨어지는 그런 시대였죠. 그런데 지금은 부동산도 이렇게 갈라지는 양극화 시대로 가고 있고 그게 하나의 트렌드가 되었다. 트렌드가 바뀌는 것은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진짜 문제는 부자만 계속 부자가 되는 시스템으로 바뀐 거죠. 이게 결국은 이제 부의 양극화를 조금 가속시키기도 하고요. 부자가 계속 부자가 되었다는 말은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졌다는 뜻이죠. 가난한 사람은 더 어려워지고 부자는 더 살기 좋아지는 이런 시스템으로 조금 가고 있는 거고요. 부동산에서 그게 굉장히 조금 나타나고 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한번 최근 1년 동안의 집값 추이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최근 1년 동안의 집값이 조금 빠졌죠. 전국적으로 많이 집값이 빠졌는데 보게 되면은 서울은 2% 정도 떨어졌습니다. 전국은 4.8%, 지방은 5.2%. 이걸 보니까 어때요? 아, 우리가 선호하는 지역일수록 집값 하락률이 적구나. 최근에 이제 뭐 집값이 떨어지면서 다 비슷하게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지역마다 차이가 좀 있었고 선호하는 지역의 집값이 조금 덜 하락하더라. 그럼 상승기 때는 어떨까요? 당연히 서울이 더 급등을 하죠. 이건 뭐 우리가 최근에 겪었잖아요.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선호하는 지역 같은 경우에 여기서는 그냥 서울을 예로 든 거예요. 뭐 선호하는 지역이 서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해당 지역에서 좋은 뭐 구, 좋은 동 또는 선호하는 아파트 단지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근데 폭넓게 좀 얘기를 하기 위해서 서울이라고 한 거고요. 아, 무조건 서울이다 이렇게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결국은 좀 선호하는 지역들, 그런 곳들의 집값이 하락기 때는 조금 떨어지고 상승기 때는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런 곳에 집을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보다 돈을 좀 더 벌기가 쉽겠죠. 실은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다고 앞에서 얘기를 하긴 했지만 제가 2019년도에도 웬만하면 서울로 들어가라 이렇게 이제 방송을 조금 했던 이유가, 저도 부동산을 뭐 지방도 해보고 수도권도 해보고 서울도 해보고 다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하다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점점점 서울의 중심으로 가까워질수록 리스크가 줄어들게 됩니다. 위험이 줄어들게 돼요. 위험이 줄어들면은 내가 투자를 좀 지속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현실은 서울이 떨어질 때 적게 떨어지고 오를 때는 더 오르는 것이 현실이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서울뿐만 아니라 좋은 집들, 아까 앞에서 말했었던 뭐 단지별로 동별로 뭐 이렇게 나눌 수도 있잖아요. 좋은 집들은 더 양극화가 심합니다. 이것도 한번 이해가 쉽도록 수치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동안 집값 추이인데요. 하위 20% 집값은 5억 7천에서 4억 9천으로 한 대략 8천만 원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상위 20% 집값은 24억에서 24억 6천으로 6천만 원 정도 올랐어요. 되게 아이러니한 게 지금 집값 하락기잖아요. 하락기인데 상위 20% 집값은 오히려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또다시 이제 뭐 어떤 이유에서든 나중에 10년 뒤든 20년 뒤든 부동산 상승기가 오게 되면은 상위 20% 집값은 또 엄청나게 뛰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은 하위 20%의 집을 가지고 있으면은 하락기 때 제대로 하락을 맞고 상승기 때도 상위 20%보다 조금 낮은 상승률을 나타내겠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뭐 중간에 60% 이제 중위 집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뭐 중위 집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하위로 이사를 하는 게 아니라 상위로 이사를 하는 게 맞는 거죠. 뭐예요? 그래서 뭐 24억짜리 집으로 이사를 하라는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점점 상급지로 조금씩 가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명언 중에서 가장 유명한 명언 있죠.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셋째도 입지다. 이 말이 왜 나온 것이냐면은 부동산은 결국 그 위치, 지역 그런 것에 따라서 굉장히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상급지로 조금씩 이동하는 전략을 세워야 된다. 그래요. 뭐 상급지로 조금씩 이동하는 건 알겠어요. 근데 이동하는 방법은 어떻게 이동해요? 제가 뭐 부동산 비법서 1 재작년에 썼던 책 있죠. 거기서도 이제 언급했던 말이긴 한데 우리가 이제 보통은 예를 들어서 33평짜리 아파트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상급지에 33평으로 갈라 그래요. 갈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안 되죠. 돈이 몇 억이 더 있어야 되니까 못 갑니다. 그런데 상급지에 25평으로 가려고 하면은 평수를 줄였기 때문에 내가 돈을 조금만 더 모은다면은 이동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상급지에 작은 평수로 이동을 하고요. 또는 뭐 다른 방법은 상급지에 오래된 아파트로 좀 이동을 하고 거기서 돈을 모아서 평수를 넓히거나 조금 더 연식이 좋은 아파트로 이동을 하거나 그 다음에 또다시 돈을 모아서 그 다음 상급지에 이동을 하는 이런 방법을 써야 되죠. 근데 지금 뭐 현실은 어떤 줄 아세요? 하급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서울에 25평에 살고 있었어요. 그럼 뭐 서울 중에서도 더 상급지로 조금씩 이동을 하려고 해야 되는데, 또는 여기서 평수를 좀 넓히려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어디로 가요? 수도권의 33평 신축 아파트로 갑니다. 가보니까 좋아요. 너무 새 거고 너무 좋고 나만 출퇴근을 조금 고생하면은 온 가족이 넓은 데서 깨끗하게 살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상급지가 아닌 내가 살고 있는 지역보다 하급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삶의 라이프스타일 측면에서는 더 좋아지겠죠. 근데 첫 번째로 이제 출퇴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본인의 시간이 사라지는 거고요. 두 번째는 집값 상승기 때 상급지가 이만큼 올랐다면은 하급지는 이 정도밖에 오르지 않습니다. 그럼 결국은 앞에서 이야기했었던 그런 격차가 계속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어제 다뤘던 주제 저출산 있잖아요. 저출산 시대에 위험한 건 하급지입니다. 하급지로 가면 갈수록 조금 위험하고요. 우리가 사람들이 선호하는 상급지로 이동을 해야지 저출산 시대에 조금은 대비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이든 재테크든 기본 원리에 충실해서 해야 되고요. 우리가 저렇게 조금씩 돈을 모아서 조금 좋은 상급지로 이동하는 것, 이걸 가장 기본 원리로 하고 투자에 임해야 됩니다. 앞에서 봤듯이 상급지일수록 오를 때 더 오르고요. 떨어질 때 덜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뭐 상급지, 여기서 이제 서울을 또 예를 들었었는데 서울뿐만 아니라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또 상급지가 있을 거고요. 그 지역 안에서도 상급지가 되는 아파트가 있을 겁니다. 그런 곳으로 이동을 하도록 우리가 조금씩 노력을 하면서 돈을 모아서 한 단계씩 이동을 하면은 좋은 재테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함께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